But I don't wanna be okay. I wanna be crazy.
안녕하세요. 지금 일요일 저녁인데 너무 심심해서 스쿠터라도 타고 나가보려고 합니다. 저는 오늘 이거를 타고 왔어요. 클릭인데 스천 에디션. 클릭 스천 에디션 볼 사람.
에이?
<laughs>
어제 갈았더니 갈자마자 존나
진짜? 이것 봐. 안녕하세요. 팔각정에 도착을 했습니다.
저도 아직 액침 안 뺐다.
오늘 밤바리, 네. 오늘 밤바리 목적지는 팔각정 북악이었고요. 여기 팀원들이랑 같이 있어요. 호성아 인사해. 너 나오는 거 괜찮아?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Hi.
괜찮아요. 어차피 아싸라서 아는 사람 없을 거예요.
<laughs> 여기가 그 유명한 <laughs> 북악 스카이웨이인데 밤바리로 진짜 많이 오잖아.
그죠?
그치? 오늘 완전 아 그래?
아, 여기 낮에도 많이 와요, 누나. 낮에 이쪽에서 이렇게 보면 북한까지 보이는데.
북한?
네, 구름 하나도 없어.
아. 근데 북악 올라오다가 기름이 다 떨어졌는데 기름 넣을 곳이 없어가지고 그냥 깜빡깜빡거려 지금 게이지가. 못 내려갈 수도 있어. 오빠한테.
시동 끄고 내려가.
어, 아, 그러니까. 그래야 될 수도 있어, 지금.
키 on만 하고 내려가면 되잖아.
그러니까.
라이트는 비춰야 되니까.
그럼, 브레이크는 들잖아. 지금 기름을 넣어야 돼, 그래서. 내려가서. 여러분 잊지 마세요. 저 기름 넣어야 돼요. 나 누구랑
여기 어드방 두 대 있으니까 어드방에서 기름 한 대씩 빼자.
그래야겠다.
조금씩 빼자. 어차피 어드방은 티도 안 나.
<gasps> 뒤에 보이는 거 봐. 대박. 무서워, 근데. 엄청 높아서. 잘 안 보이네. 쌩얼이라서 마스크를 못 벗겠어요.
어디 저기 어? 내 평창동 비추는 거야?
제가 평창동이야?
저쪽으로 가, 저쪽.
평창동이래요, 여러분.
저쪽에서 잘 보여.
핫한데 차도 있고 오토바이도 있고 엄청 많다. 떡볶이 먹으러 갈 거예요. 세나 끊었어. 세나 끊겨.
떡볶이 먹으러 왔고요. 여기는 혜화예요. 이십사 시간 나눔이 떡볶이로 왔어요. 처음 와보는데 엄청 맛있다 그러는데 기대해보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오늘 일요일 밤바리치고 엄청 많이 모인 것 같아요. 그치? 지금 제 클릭, 그다음에 방장님 어드방, 그다음 우영이 어드방, 그다음 준영이 건 십삼, 그다음에 부방장 어드방, 저기 십이 천백이야? 십이 천백, 그다음에 혜성이 거 엠티 공칠. 나눔이 떡볶이. 정신오빠 추천으로 왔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여기 다 데리고 온 거.
아, 우리 고매하시고 어, 지위 높으신 이,
음흠.
집이 가까워서 좋다.
어, 이 기라성 같은 분들하고 같이 함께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입니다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와우, 엄청나다. 여기가 맛집. 맛집. 나눔이 떡볶이.
이거 유튜브 영상 올라가는 거예요?
네.
Makes you wonder.